네, 안녕하세요. 인터뷰룸 하윤정입니다. 1부에서는 좀 제로 웨이스트가 뭔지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본격적으로 푸른별 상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들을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제로 웨이스트 자체가 익숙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아마 이 영상을 통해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대체 이 상점에서는 어떤 걸 판매하는지를 잠깐 쉬는 시간에 이렇게 좀 준비를 해주셨어요. 좀 어떤 물건들인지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몇 가지의 아이들을 이 앞에 진열을 해봤는데요. 제로웨이스트 첫걸음이라고 하면 대부분이 이제 고체 치약과 대나무 칫솔들을 쓰십니다.
네.
대나무 칫솔, 그러니까 얘는 특별히 뭐 더 기능이 있는 건 아니고요. 요게 다 플라스틱이잖아요. 사실 저희가 쓰는 게. 근데 여기 이제 대나무로 만들어진 거고요.
네.
요거 할 때 이제 슬로건이 있어요. 만드는데 5초, 쓰는데 5분, 썩는데 500년, 조선왕조 500년이라는 말까지 붙여서, 예, 그럼 아이들도 아, 정말 그렇게 안 썩어요? 500년이 뭐예요? 사실은 500년 더 이상 걸려도 안 썩는 게 플라스틱이고요. 이 대나무를 쓰는 이유는 워낙 성장이 빨리 잘 되고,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이게 자연 훼손을 덜 하기 때문에 대나무로 칫솔들을 쓰고 있는 거고요. 네.
혹시 이 모는 뭘까요?
아쉽게도 아직은, 네, 나일론이죠. <laughs>
아,
아직은 천연모로 대체할 만한 게 없어서, 네, 저는 이제 곧 나올 거라고, 네, 그래서 업계에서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니까 좀 더 발전하고 연구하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또 다른 것들 어떤 게 있나요?
네, 여기 이제 같이 아까 언급했던 이런 치약. 네, 저희가 이제 치약하면은 보통 짜서 쓰는 치약. 네, 위생적인 문제도 있고 또 하나 이제 쓰레기, 캡은 플라스틱이고 밑에 튜브.
네.
네, 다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는데 그 튜브 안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액상이다 보니까 좀 뭔가 방부 역할이 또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고체 치약. 그래서 저도 이게 개인적으로 좀 열심히 쓰고 있는데 굉장히 개운하고 좋습니다. 성분도 좋은 성분이고 위생적이고 쓰레기 나오지 않아서 고체 치약들 많이 쓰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짝꿍인 치실, 오랄비든 뭐 이렇게 쓸 때면 다 이제 이게 나일론이거든요.
네.
근데 여긴 정말 실에다 칸데렐라 왁스라는 식물성 왁스 코팅해서 이렇게 치실.
아, 그럼 우리가 보통 이렇게 바느질 할 때 쓰는 그 실이에요?
아, 그런 실이에요. 네, 네. 얘야말로 100% 생분해되는 실에 이제 좀 매끄러워야 되니까 식물성 왁스를 코팅해가지고 굉장히 이 아이도 만족도 높고요.
아, 오, 아,
제가 제로웨이스트 샵 하기 전에 워낙 물건을 좀 오래 썼었어요. 저도 많이 택배를 받았죠. 왜냐하면 천안에 제로웨이스트 샵이 없었기 때문에 택배를 시키다가 제가 만든 이유이기도 하죠.
그쵸.
제로웨이스트 샵 한 군데서 모든 물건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제로웨이스트 샵 거 사고 저기 이렇게 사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 제로웨이스트를 하고 싶은 사람인데 쓰레기가 택배가 이렇게 해도 되나? 이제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 예, 그래서 굉장히 많이 써봤어요. 써봤는데 굉장히 만족도는 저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저는 아까부터 궁금했던 게 이게 뭘까 싶더라고요.
아, 네. 이 아이는 얘를 먼저 설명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얘가 보시면, 네, 윤정님도 한번 해보세요. 얘를 덮어서 이렇게 손으로 따뜻하게 감싸보세요. 이렇게.
이렇게요?
네, 감싸고, 네, 뒤집어 보세요. 그러면, 네, 랩이에요, 랩.
아, 네.
네, 붙어 있죠.
네.
그래서 이 랩을 어떻게 만든 거냐면, 네, 이렇게 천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밀랍, 여기 벌 모양 있죠? 밀랍을 프라이팬에 녹여서 이렇게 얘를 다 먹여서 하면 이렇게 끈끈한 랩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는 말대로 천과 밀랍만 있기 때문에, 네, 나중에 분해될 때 아무래도 잘 분해되겠죠. 그래서 얼마큼 쓸 수 있어요? 3에서 6개월이라고 이제 상품 설명은 돼 있는데 얼마 전에 2년 정도 쓰셨는데 이제 좀 잘 안 붙어요. 그래서 이 블럭을 사러 왔어요. 그래서 저희 상점을 방문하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이 블럭을 1,500원 주고 사가시면은 얘를 다시 녹여서 끈끈함이 없어진 이 아이다 다시 리페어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엔 빵꾸 나기 전까지는 쓸 수 있다. 그러니까 뭐 대용이냐? 비닐랩, 크림백, 그다음에 지퍼백 대신에 쓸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뭐, 아, 네네.
직접 만드신 건 아니죠?
제가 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아까 이제 요거랑 요것만 밀랍만 있으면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혹시 이거를 <laughs> 직접 만드셨나 해서.
아, 만들 수 있어요.
아,
유튜브 보시면은 이렇게 집에 있는 자투리 천으로 만드시는 분들 많아요. 이거를 20장, 막 30장 만들어서 정성껏 만들어서 이렇게 접어서 선물들도 많이 주세요.
아.
그래서 만들라고 아예 제품을 이렇게 키트로 만들어서 이렇게 구성해서 나온 것도 있어요.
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만드셔도 되고요. 요거 아까 물어보셨잖아요.
네네네.
원단을 잘라낸 자투리 천을 이렇게 모아서 얘가 뭐 대용이냐, 번개탄. <laughs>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아.
요 끄트머리에 불을 붙여서 착화탄이에요.
네네.
얘를 불이 붙잖아요. 밀랍이 있기 때문에 천하고 밀랍이니까 불이 붙잖아요. 3개 정도 놓고 그다음 이제 붙으면 장작 올려서, 예, 캠프파이어 할 때라던가 그럴 때 굉장히 번개탄 냄새 고약하잖아요.
아, 아, 오.
예, 많은 가스들이 나오겠죠?
아.
얘는 건강한 <laughs> 연기가 나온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네, 만들어내고 또 짜투리를 보고서 이 아이를 어디다 쓸까 생각하면 또 이렇게 쓸 수 있는 아이디어가 이렇게 막 샘솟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세상에 이렇게 쓸모없는 건 없다. 약간 <laughs> 이런 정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얘도 판매를 합니다. 예, 얘도 착화탄 하나에 1,000원이 안 되는 돈으로 판매를 하는데 너무너무 좋은 아이디어라서 저는 막 많이 사고 싶어요.
아, 오. 음.
요거는 저는 네, 많이 보긴 했는데 그래도 낯선 분들을 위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죠.
아, 예, 바게트 같죠. <laughs> 아이들이 오면은 바게트 같다고 다 이제 성인분들 아실 거예요. 천연 수세미, 수세미 열매. 근데 요즘 분들은 수세미 하면은 수세미는 건강식품, 수세미 물, 뭐 이렇게 즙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수세미를 즙으로 내리기 전에 이제 오이처럼 자라죠. 큰 오이처럼 자라는데 얘를 따지 않고 좀 더 이렇게 노화시키면 이렇게 섬유질이 단단해져요. 예. 그래서 그때 껍질 벗겨서 잘 말리면 이렇게 얘 이름이 수세미잖아요.
네.
그래서 얘도 수세미고 우리가 뭐 하는 거 다 수세미라고 하잖아요. 얘가 원조죠, 수세미. <laughs> 그리고 이 아이를 잘라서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수세미 넣으면 이제 병솔로도 쓰실 수 있고 또 중간중간 잘라서 그냥 설거지 할 때 쥐어서 쓰실 수도 있고 또 얘도 다양한 모양으로 잘라서도 쓰시고 뭐 사선으로도 바게트 잘라서도 쓰시고 얘도 이제 버리면 퇴비화 될 수 있잖아요.
할 때,
그리고 이제 수세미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건 이제 삼배. 저희 제품 중에 이제 삼배류가 굉장히 많아요. 이 아이도 농약 주지 않고 잘 자란, 네, 대마로 만든 아이들이잖아요. 이제 지금 수세미만 가지고 왔지만 저기 매장에 보면은 뭐 삼배 마스크라던가 또 뭐 삼배 샤워 타올, 삼배 스크럽 타올, 뭐 삼배 보자기 뭐 그런 것들이 쭉 있죠. 훨씬 더 잘 닦이고 버릴 때도 네, <laughs> 퇴비화 될 수 있는 것들이죠.
네. 혹시 요거는 또
네, 얘는 무환자나무 열매이고요. 이제 보시면 향을 맡아보시면 그렇게 유쾌하진 않아요.
네.
약간 <laughs> 여기 이제 사포닌이 다량 이 껍질에 있어서 좀 끈끈하죠.
<laughs>
여기서 이제 추출되는 거고요. 씨앗을 빼고 이 열매 껍질만 말려가지고 가져온 거고요. 이것을 주머니에다 넣어서 세탁을 5번 정도 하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16알 정도나 뭐 이렇게 넣으면은 한번 세탁하고 말렸다가 또 세탁하고 말렸다가를 5번, 5회 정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설거지 할 때도 네. 텀블러에다가 뜨거운 물 넣고 얘 하나만 넣고 막 흔들어서 쓰시면 텀블러 깨끗이 닦여요. 네, 그래서 얘는 설거지 할 때, 그다음에 빨래할 때, 뭐 세차할 때, 집에 이제 반려묘나 반려견 있으신 댁에서는 아이들 목욕할 때도 잘 맞는데요, 피부랑. 그래서 또 권장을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제 경험이 없어서 네, 적극 아직 권장을 못 해드리는데 네, 얘도 자연에서 와서 자연으로 가는 <laughs> 매장에서 친환경적인 아이죠. 네.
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물 색깔이 약간 이렇게 되는.
네네. 이거 보여드리려고. 얘 뒤에 숨어 있는지 몰랐네요. 보시면 잘 그렇게 설명드리면 몰라서.
진짜 거품.
네, 제가 이거를 늘 넣어서 이렇게 흔들어 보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이렇게 거품이 있으면 거품을 또 이렇게 보셔야 아, 세정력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흔들어 보세요.
그쵸.
두 알 넣어놓은 지 좀 오래됐고, 네. 이렇게 거품이 나서 닦을 수가 있어요. 네.
또 다른 더 소개해 주실 만한 게 있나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세정 얘기했으니까 비누고요.
음,
이 비누는 여기는 설거지. 이렇게 이제 소프넛으로 설거지 하시는 것도 권장해 드리고, 또 저희가 액상도 있고 이렇게 고체 비누, 설거지 비누고요.
음,
살짝 묻혀서 이것도 과일까지 다 닦으셔도 되는 일종 세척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온몸 비누. 저희가 욕실에 들어가면 샴푸통, 린스통, 또 누구는 또 그저 바디워시, 또 핸드는 핸드, 너무 다양하죠.
바디워시, 뭐 클렌징, 뭐 맞아요.
얼굴도 클렌징 뭐부터 오일부터, 네.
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요거 하나, 정말 아무것도 없고, 네네네, 네네, 제 머리 이걸로 감고, 네, 얼굴 샤워 다 이거 하나.
아, 이걸로 그러면 다 하는 거예요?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래서 온몸 비누라는 이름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계속 뭐도 써고 뭐도 쓰고 뭐도 써야 돼. 그래야 좋아.
음,
머리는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거쳐줘야지 머리를 다 한 거야 라고 저희가 이제 잘못된 학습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사실 온몸 비누 하나로, 네, 얼마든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음.
이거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근데 보통 이제 비누에 대한 약간 선입견이 있잖아요. 뭔가 비누로 하면 좀 부드럽지 않을 것이다. 약간 꺼끌꺼끌할 것이다. 이런 게 있는데 좀 괜찮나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오일들이 굉장히 좋은 오일들이 함유돼 있어요.
음, 음,
비누는 거의 오일이 대부분을 차지하거든요. 비누화 과정에서.
음,
네, 정말 좋은 오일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꾸 가치 소비, 가치 소비 하는 게 뭘 소비하실 때 내가 이거 사면 불쌍한 사람 도와줘가 꼭 가치 소비냐, 그렇지 않거든요.
어, 음,
네, 그래서 이 비누를 하나 써서 오히려, 네, 저희가 슈퍼에 가서 이렇게 몇 개 1+1 이렇게 사시는 것보다 이거를 사고 내가 써서 내가 건강해지고 또 결국엔 이것이 물에 흘러 들어갔을 때 얼만큼 또 수질을 오염을 시킬 거냐라고 봤을 때 차라리 이런 비누 검증된 거를 쓰는 게 모두에게, 예, 그러니까 모두에게 무해한 그런 소비, 가치 소비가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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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샴푸, 뭐 린스, 뭐 뭐 해도 이제 그런 플라스틱 통이 한 뭐 세네 개 나오는데 그거를 또 이제 다 쓰고 나면 또 새로 사고 이렇게 하면 이제 한 사람이 살면서 또 생산하는 플라스틱 쓰레기 엄청 많을 텐데 비누 하나만 바꿈으로 해서 이제 그런 플라스틱 쓰레기를 좀 덜 배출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네. 나 리필 써. 하지만 그 리필도 사실 비닐과 플라스틱 캡으로 돼 있거든요.
그쵸. 네.
예. 그렇게 이제 위안을 삼는 거죠. 나는 그래도 리필 써. 계속 통을 새로 사지 않아.
음,
근데 어디에 또 보면은 그 통 계속 쓰면 안에 세균 문제 있다.
맞아요. 저도 그런 거 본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통을 그거 헹궈봐야 소용없다. 새 통을 사라. 근데 이런 기사들은 누가 낼까요?
음,
전 참 <laughs> 의문스러운데, 네, 어쨌든 그 통을 그렇게 쓰지 말라고 또 막 그 기사로도 나와요.
음,
그래서 참 불편하죠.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그러면 내가 어떻게 써야 잘 쓰는 건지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그래서 제로웨이스트 샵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정확한 정보를 주고, 네, 정말 그러한지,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대안으로 뭘 쓸 수 있는지, 이 제품이 혹시 좀 덜 만족스럽다면 제품을 좀 더 개선해서 할 수 있는 피드백을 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네, 그러면 좀 더 좋은 제품이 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제로웨이스트 샵 자체가 단순히 이런 상품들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서 지구에 덜 유해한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들을 좀 계속 서로 학습하고 좀 토론하는 자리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이 가게에 있으면서 정말 많이 배워요. 사서 가져간 것도 중요하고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쓰느냐도 사실 중요하고 되게 효율적으로. 소프넛 이거 가져가시잖아요? 나 별로야 하신 분도 <laughs> 많아요.
그러니까 좀 되게 낯설 것 같아요. 보통의 세제를 쓰신 분들은 사실 저도 이거를 예전에 다른 데서 누가 줘서 받아봤는데 선뜻 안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이 제품을 쓰실 때는요, 이런 커뮤니티 공간이 필요한 게 후기를 서로 나누거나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야 되는데 선물로 받았단 말이죠. 받았는데, 진짜 못에 쓰는 물건인 거 이렇게 돼버리고 용기 내서 써봤는데 별로야. 근데 그게 왜 별로였는지 서로 물어봐줘야 되거든요. 잘못 썼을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면에서 만족을 못했을 수도 있는데 그 만족 못한 게 뭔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무조건 어떤 당위 때문에 이게 제일 친환경적이니까 너 이거는 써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laughs> 굉장히 멀리하게 되는데.
이제 인터뷰 전에 살짝 걱정 아닌 걱정이 있었는데 실제로 손님이 많을까 좀 궁금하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네, 많아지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지금은 이제 저희가 이제 3개월 정도 좀 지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재구매하시는 분들이 오고 계시고요. 계속 늘고 있는 추세라서 희망적이에요. 초창기에 SNS를 썼죠. 이렇게 지내면서 최저임금 받았으면 <laughs> 너무 좋겠다.
<laughs>
지금은 최저임금이 안 되죠. 예. 그래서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만 고집하고, 소매만 하는 매장에서 판매만 가지고 저 혼자 이제 1인 기업, 1인 상점이잖아요. 최저임금이 나와주는 것만으로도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택배 때문에 시작했는데 제가 계속 택배 물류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보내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일단은 어떤 그런 전자상거래 이런 거는 계획에 없고요. 이제 오프라인에서 작은 상점을 열은 만큼 이 지역 사람들이 좀 많이 애용해 주시고 발걸음을 좀 많이 해 주시는 그런 상점이 되고 싶어서 네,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더 고민이에요. 많이 알려서 많이 사가시면 저도 좋은데 제가 혹시 막 마진 좋은 거 내지는 제로웨이스트에 위반하는 거를 또 선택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거에 있어서 또 늘 사실은 경계도 하고 고민도 하고
마지막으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이 상점을 운영하면서 개인적으로든 또 얻고 싶은 좀 목표가 있다면
아까 제가 커뮤니티 공간을 얘기했는데 단순히 모여서 그냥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구상은 우리가 환경영화나 이런 것도 볼 때 집에서 혼자 보면 되게 지루하고 또 한편으로 좀 분노만 있게 되잖아요. 불편하고. 그런 것들을 좀 여기 335 모여서 볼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눌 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one day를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밀랍 랩 얼마든지 이거 만들 수 있는데 집에서 혼자 만들기는 좀 약간 용기가 필요하잖아요.
어떤 네.
그랬을 때 여기서 만드는 기구들을 놓고 같이 이제 만들 때 사실 휴대용 가스와 후라이팬만 있으면 되거든요. 요렇게 네 가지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걸 같이 좀 만들어 볼 수 있는 어린이 강좌든 아니면 성인들 좀 나눠서 one day를 할 생각이고요. 제가 열심히 갖고 나갈 테니 우리 시민분들이 또 이렇게 기획을 하면 오셔서 좀 문턱 높지 않게 오셔서 좀 만들어 가고 또 이거를 계속 쓰고 제로웨이스트가 좀 이렇게 전파되는? 네. 근데 사실 그러면 저희 가게 또 더 많이 오시지 않을까요?
네, 앞으로 아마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아, 네, 카메라를 보고. <laughs> 제로 웨이스트라는 말을 좀 어렵기도 하고 또 제로라는 말 때문에 뭔가 되게 이렇게 좀 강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렵다. 나 그렇게는 못해. 그래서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저도 그런 사람이라서 제로웨이스트 샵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물건 중에 이 칫솔 하나만 바꾸시면 제로웨이스트 입문을 하신 거고요. 네, 요거 하나 바꾸시고 나면 또 다른 것들 좀 더 나한테 무해하고, 모든 생명에게 무해한, 지구에 무해한 것들을 좀 찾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시작이 반이라는 말을 저는 늘 믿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시작이 반이니까 여러분들 제로웨이스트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중에 어떤 것이든지 오늘 당장 주변을 둘러보시고 내가 어떤 것부터 좀 바꾸고 시작해 볼까 그런 고민이 드신다면 바로 제로웨이스트 삶의 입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룸에서는 천안 최초 <laughs> 제로 웨이스트 샵 푸른별 상점의 김현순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이것부터 나도 한번 좀 쓰레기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보고 싶다는 분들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앞서 이제 대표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단순히 상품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서서 이 공간이 좀 더 이제 우리 푸른별을 좀 더 오래 지속할 수 있는 공간으로 천안에서 오래오래 좀 지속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